사랑하는 백팔십만 전남도민 여러분, 존경하는 김태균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교육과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 헌신하고 계시는 김영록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장 장성, 장성 출신 박현숙 의원입니다. 오늘 제가 건의한 의안번호 제천삼백구십칠 번 학교예술강사 지원사업 예산 확대 촉구 건의안에 대해 제안 설명 드리겠습니다. 학교예술강사 지원사업은 국악, 무용, 연극, 공예 등 다양한 예술 분야의 전문 예술인을 학교에 파견하여 학생들에게 예술교육 기회를 제공해온 대표적인 문화예술 교육 정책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도 정부 예산이 이천이십삼 년 대비 팔십육 퍼센트 대폭 삭감되었고, 강사 인건비는 전액 제외된 채 사업 운영비와 사회보험료만 반영되었습니다. 사업 기간도 기존 십 개월에서 올해는 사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로 약 오 개월로 단축되었습니다. 그 결과 신학기 개학일인 삼월 이일부터 예술 수업이 시작되기까지 약 한 달 반의 교육 공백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각 시도 교육청이 자체 예산으로 감당하기 어려우며 지역 간 교육 격차 심화가 우려됩니다. 문화예술 교육은 단순한 선택 과목이 아닌 학생들의 감수성과 창의성을 키우고 교육 격차를 해소하는 중요한 교육입니다. 특히 문화 인프라가 부족한 농산어촌 지역에서는 그 필요성이 더욱 큽니다. 최근 방영된 드라마 정년이를 통해 문화예술과 전통문화에 대한 국민적 관심이 높아졌지만 예산 부족으로 인해 학교 현장에서는 오히려 예술교육이 축소되는 안타까운 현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학교 예술 강사 지원 사업은 교육과 문화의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 정부가 조속히 이천이십오 년도 추경을 통해 강사 인건비를 포함한 예산을 확대하고 안정적인 국가 지원 체계를 마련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고자 본 건의안을 제안드리는 바입니다. 본 건의안이 원안대로 심사 의결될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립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모니터 내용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